저는 한 사람을 소개하기 원합니다. 그는 영국 사람이고 정치인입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를 살았던 인물인데 여러 해 전에 Amazing Grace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의 주인공인 윌리엄 윌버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스물다섯 살 때 정치계를 떠나 목사가 되고자 했지만 존 뉴턴 목사의 충고를 받아 정치계에 계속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 스물일곱 살 때 자신의 일기장에 정치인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두 가지 소명을 기록하게 됩니다. 하나는 영국의 노예제도 폐지, 또 하나는 잘못된 관습의 개혁. 그리고 그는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신의 소명을 위해 삶을 바치게 됩니다. 그의 나이 사십칠 세 때 영국 내에서 노예 매매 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던 해인 천팔백삼십삼 년 그의 나이 칠십삼 세 때는 영국에서 노예 제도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변화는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삶에서의 성직 수행이 이처럼 대단한 변화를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소위 성직자가 있는데 한국 사회는 좀처럼 변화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가 모자라서 소위 성직자가 부족해서 아닙니다. 오스 기니스는 자신의 책 소명이라는 책에서 소위 평신도 성직을 본래적 성직이라 말했고요. 그 본래적 성직을 준비시키는 또 다른 성직이 존재하는데 그것이 저 같은 목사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삶에서 성직을 수행하는 크리스천들이 많을 때 세상은 달라질 것입니다. 삶에서의 성직 수행을 위해서 저는 성경 구절 하나를 나누고 싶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인종에 관계없이 하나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회적 신분에 관계없이 하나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성별에 관계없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해도 배우지 못했어도 사회적 신분이 낮아도 사람을 사람으로 대할 줄 아는 분이십니다. 사람을 무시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성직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직을 수행할 때 복음을 전파하는 것과 어, 삶의 현장, 즉 사회적 변혁을 통해서 성직을 수행해야 된다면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사회적 약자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때 삶에서 성직이 비로소 가능해질 것입니다.